어머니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이 한마디만 들었어도 저는 모든 걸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돌아온 건
가족이니까 당연한 거 아닌가요?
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사연이 시작됩니다.
안녕하세요. 제 입장에서 말해볼게요. 오늘 저녁 6시에는 장남 입장도 이야기한답니다. 10년이라 그 세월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 남편, 아이들 아버지가 쓰러진 게 벌써 10년 전입니다. 그때부터 제 삶은 오직 간병으로 채워졌습니다. 밤낮 없이 돌보고 죽을 끓여 먹이고 온몸을 주물렀죠. 다른 자식들은 바쁘다고 외면했습니다. 장남은 사업이 바빴고 두 딸은 시댁 눈치 보느라 명절에나 겨우 얼굴을 비췄습니다. 저도 늙은 몸이었지만 허리가 휘는 것도 모른 채 엄마니까 아내니까 제가 해야 할 일이라 여겼습니다. 그런데 그 자식들, 특히 며느리들은 가끔 와서
어머니, 힘들게 이걸 왜 혼자 하세요? 요양보호사 쓰시지.
말뿐이더군요. 정작 자기들이 단 하루라도 제 자리를 대신해 준 적은 없으면서 말입니다. 며칠 전 남편이 돌아가시고 나서 모든 게 변했습니다. 유산 정리 자리에서 변호사 말이 나오자마자 평소엔 찾아오지도 않던 자식들이 눈을 번뜩였습니다. 장남이 나섰죠.
어머니, 법적으로 재산은 똑같이 나누는 게 맞지만 저희는 그 선에서는 이해 재개 없이 따르겠습니다. 다만 동생들이 유류분 청구 같은 걸 할까봐 걱정입니다.
또 이렇게 말했습니다.
기여분, 어머니 고생은 알지만 가족이니까 당연히 하신 거 아닌가요? 저희도 명절 때 용돈 드렸잖아요.
제 친딸들마저
엄마, 우리 몫은 괜찮으니 오빠랑 잘 상의해봐. 나중에 오빠가 엄마를 잘 모셔야 할 텐데.
하며 은근히 제 몫을 줄이려 했습니다. 제가 정말 바란 게 뭔 줄 아십니까? 돈이 아니었습니다.
어머니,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어머니가 아니었다면 아버지를 편안히 보내드릴 수 없었을 겁니다.
이 진심 어린 말 한마디였습니다. 그리고 제 희생에 대한 인정이었죠. 하지만 결국 그 자식들 눈에는 제 10년 세월이 그저 당연한 아내의 의무였나 봅니다. 법적으로 제 권리를 찾으려니 자식들과 소송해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 서글픕니다. 10년간 지킨 건 돈이 아니라 이 집안의 도리와 정의였는데 이제는 그 정마저 찢어지게 생겼으니 이게 제 남은 노년의 숙제인가 봅니다. 여러분은 제 입장이 되어보니 어떠신가요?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